자, 우리 남자친구분. 촬영은 만족하시나요?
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재밌고 신기하네요.
네, 감사합니다. 넘어갈게요. 다음 우리 여자친구분.
촬영 재밌고 팀원들도 너무 좋아서 최고.
이거 제고 넘어갈게요. 우리 카메오님 촬영 만족하시나요?
알면서 왜 물어요?
그 CUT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
꺼져요.
<laughs> 넘어갈게요. 다음 우리
재밌어요.
네, 넘어갈게요.
Hi.
재미없네요.
네.
넘어갈게요.
진짜요, 엄청. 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촬영 재밌나요?
안녕하세요. 아, 재미없어요.
왜요?
이게 뭐예요? 내가 이미지도 망가지고 이게 뭐야?
야, 이미지는 내가 망가지지.
CUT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CUT.
혹시 오늘 촬영 어떠셨을까요?
인간으로의 존엄성이 좀 무너진 것 같고요. 그래도 뭐 정훈 형이 했으니까 大好きです.
오늘 촬영 어떠셨을까요?
그래도 제가 남자로 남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미친 인간아.
<laughs> 근데 경민이 여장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놀랐고요. 귀엽더라고요.
자기야 귀여웠어.
고마워. 그리고 내년에는 서로 그냥 제 짝 찾아서 잘 보낼 수 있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 마루 킁킁, 마루 쫑긋, 마루 덥석. 아, 감사합니다.